안녕하세요. 자, 여러분의 자기개발과 성장을 도와드리는 선아원장쌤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책은요, 그렇다면 칸트를 추천합니다. 제2부입니다. 자, 스스로 생각하는 힘을 키우고 싶은 10대를 위한 용기의 철학이라고 하는데, 저는 10대뿐만이 아니라 이 현재 지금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 90대, 100대, 100세까지도 필요한 용기의 철학책이 아닌가 생각해서 제가 감명 깊게 그렇게 집중해서 읽었던 책입니다. 자, 그렇다면 칸트를 추천합니다. 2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책은 청어람에서 나왔고요. 미코시바 요시유키, 지음 김지윤 옮김, 청어람에서 나온 책입니다. 스스로 생각할 용기를 낼 때 새로운 세계가 열린다. 우리는 매일 무언가를 생각하지만 스스로 생각하고 용기를 갖고 행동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아직 잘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생각하는 힘, 즉 이성의 한계를 탐구한 위대한 철학자 칸트의 철학을 추천하게 되었습니다. 칸트는 남들의 생각을 그대로 따라하지 않고 스스로 생각하는 용기를 내어 자신만의 새로운 자유로운 생각을 펼쳤습니다. 생각한다는 것은 무엇인가? 어떻게 행동한다는 것이 옳은가? 행복으로 이끄는 힘은 무엇인가를 알고 싶다면 바로 칸트를 만나보세요. 라고 하네요. 자, 앞서서 제가 칸트에 대해서 칸트를 왜 읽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칸트의 그 출생과 그리고 칸트가 많이 그 영향을 받은 루소와 그 루소의 에밀에서 정말 이 사람을 루소가 나를 바른 길로 돌아오게 했고 우울하다는 착각은 사라졌고 나는 인간을 존중하는 법을 배웠다라고 했죠. 루소의 에밀에서 이렇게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루소한테서. 그래서 오늘은 그 속에서 순수 이성 비판, 비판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순수 이성 비판의 책 제목이 의미하는 것은 말 그대로 순수 이성을 비판한다는 것입니다. 이때 비판이라는 단어에 주의해야 하는데 이 단어의 쓰임이 우리가 통상적으로 사용하는 비판, 즉 옳고 그름을 따진다는 뜻과 다르기 때문입니다. 순수 이성 비판에서 비판이라는 옳고 그름이 따진다는 뜻이 아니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무엇인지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비판은 나누다라는 뜻의 그리스 크리노에서 유래되었다고 하네요. 나누다, 원래 나누다라고 합니다. 따라서 이성을 비판한다는 것은 자신의 이성이 무엇을 알 수 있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분별함으로써 인간 지성의 한계를 탐색하는 말입니다. 라고 하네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자, 비판이라는 것이 옳고 그름을 따진다는 것이 아니고 나누다라는 뜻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는 공부를 하고 다양한 경험을 쌓아가면서 많은 것을 알게 됩니다. 무언가를 안다는 것은 그것과 다른 것을 나눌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한자를 안다는 것은 그것을 다른 한자와 구분할 수 있다는 말이지요.
굉장히 편안하게 이렇게 해석을 해 놓은 것 같아서 제가 두 번, 세 번 읽어봤습니다. 자, 나눌 수 있다, 나눈다라는 그 순수 이성 비판에서 비판이라는 것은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나눈다는 것에 제가 한 번 더 알게 되었습니다. 이 책을 통해서 알게 된 것이 굉장히 많네요. 자, 그리고 내일 내리는 비도 땅을 적실까? 칸트가 살았던 시대의 영국에서는 경험을 중시하는 사상이 유행했습니다. 영국뿐 아니라 유럽 전체가 그 영향을 받고 있었지요. 칸트는 크누첸 교수를 통해 영국 철학자 존 로크의 사상을 배웠고 후에 스코틀랜드 철학자 데이비드 흄의 사상을 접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다양한 것들을 경험을 통해 배울 수밖에 없을 뿐 아니라 배움의 대부분이 경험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경험 중시 사상에는 현실감이 있습니다. 하지만 경험이 가르쳐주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 자, 경험은 굉장히 중요한, 이렇게 그 시대, 칸트가 살았던 시대 영국에서도 경험을 중시하는 사상이 유행했다고 하면서, 자, 그런데도 우리는 오늘은 비가 와서 땅이 젖었다. 그러니 내일도 비가 오면 땅이 젖을 것이며 젖지 않을 가능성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매일 경험하는 일에 대해 보편성과 필연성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네요. 자, 그 다음에 무관심해야 아름답다라는 제목이 있어서 제가 좀 집중해서 읽었던 것 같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아름다움을 경험할 때 모든 이해관계에서 해방되어 있다는 사실을 인식해야 합니다. 아름다움과 만나는 것은 신체를 가진 현실의 나입니다. 이러한 내가 모든 이해관계에서 자유로워지는 순간이 있다면 그것은 자연세계에 사는 내가 모든 욕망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순간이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자연과 자유가 결합할 가능성이 열립니다. 또한 우리가 아름다움을 경험할 때 그 속에서 무관심함이라는 성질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내가 어떤 대상을 아름답다고 판단할 때 나는 이해관계나 개인적인 욕망, 목적과 일절 관계없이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판단에는 보편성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누구에게나 들어맞고 누구에게나 전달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에 앞서 말한 아름다움의 불가사의가 드러납니다. 아름다운 것은 주관적으로 마음에 드는 것인데 보편적으로 누구나 마음에 들어하는 것이기도 하다는 불가사의의 말입니다. 저녁 노을이라는 자연현상을 가지고 하는 사람은 그것을 다양한 개념을 사용해 객관적으로 설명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런 태도는 무관심한 것이 아니므로 이런 방법을 통해서는 아름다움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아름다움은 주관적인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자신만의 아름다움에 대한 판단을 보편적으로 누구에게나 들어맞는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아름다운 것을 마음에 들어하는 주관적인 사태를 누구에게나 전달할 수 있다는 사실을 뜻합니다. 라고 하네요. 자, 우리가 이 세상에서 아름다움을 경험하고 있다는 사실은 인간에게 보편적인 도덕성을 실현할 가능성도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이 점을 들어 칸트는 아름다운 것은 도덕적으로 선한 것의 상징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물론 아름다움과 선은 같은 것이 아닙니다. 선은 절대 무관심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칸트는 아름다움을 선에 대한 상징이라고 말하면서 이 두 가지의 혼돈을 피했습니다. 그렇죠. 아름다움을 경험하고 있다는 것이 인간에게 정말 도덕성을 실현할 가능성도 있다는 것을 시사하죠. 그리고 아름다운 것은 도덕적으로 선한 것의 상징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름다움을 보는 순간은 굉장히 도덕적으로 생각이 된다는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또 한 번 제가 제일 마지막에 내용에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자기 완성성과 타인의 행복을 추구하는 인간 사회를 그려봅시다. 이런 사회는 자기 완성성을 추구함으로써 도덕적으로 선하게 살 자유를 자기 자신의 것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 안에 있는 악과의 싸움이 없어지는 것이므로 자유를 그때그때 쟁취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마다 우리는 선하게 사는 일을 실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사회에서 여러분의 행복을 목적으로 삼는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살게 됩니다. 물론 그들 또한 자기 자신의 행복을 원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행복을 추구할 때 그들의 행복과 부딪히지 않도록 자신과의 싸움을 해야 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노력하면 우리의 행복이 실현되지 않을까요? 그것이야말로 도덕적으로 선하게 삶으로써 행복해지는 것, 최고선을 실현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칸트는 최고선은 가장 선한 것보다 더 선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때문에 그것을 실현하는 일은 영원한 평화를 실현하는 것처럼 어려운 일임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멀리 있는 영원한 평화를 바라보며 나의 것과 너의 것을 구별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는 최고의 선을 바라보며 우리는 자기의 완전성과 타인의 행복을 추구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자기의 완전성과 타인의 행복, 그러니까 내 행복과 다른 사람의 행복의 어떤 그런 충돌이 있을 수도 있다고 하죠. 근데 자기의 완성성과 자기를 완성시키면서 타인의 행복을 추구해서 살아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남을 위해서 유익한 그런 내용들을 전달하는 제가 유튜브를 하는 그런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여기서 자, 칸트를 추천하면 제일 마지막 한번 읽어볼게요. 이렇게 스스로 생각하는 힘으로 멋지고 아름다운 삶을 만들어간 자유인이 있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계몽주의 시대 철학자 칸트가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칸트야말로 남들의 생각을 그대로 따라하는 사람이 아니라 스스로 생각하는 용기를 내어 자신만의 아름다운 생각을 펼쳤던, 아름답고 자유로운 생각을 펼쳤던 사람입니다. 칸트는 자신의 무지를 고백했다고 했죠. 아까 누구의 영향을 받았다고 했죠? 루소의 영향을 받았다고 했죠. 자, 루소의 뭐 영향을 받았다고 했죠? 루소한테서 영향을 받았고, 그 루소를 읽으면서 그 에밀이라는 책이었죠. 참. 에밀을 읽으면서 자기 자신을 반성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인간의 존엄을 생각하게 되었다고 했죠. 자, 그 다음에 칸트는 무지를 고백하고 흄이나 루소에게서 새로운 사상을 흡수했을 뿐만 아니라 대륙의 합리론과 영국의 경험론을 종합하여 자신만의 철학을 만들어낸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 있는 일인 것 같습니다. 대단한 것 같죠. 이성의 능력과 한계를 점검하고 독단과 회의를 넘어서 새로운 생각의 가능성을 펼쳤던 칸트가 아니었다면 근대 철학의 튼튼한 주춧돌이 놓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라고 하네요. 칸트의 이 멋진 생각들을 하나하나 배우는 것도 의미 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칸트의 철학하는 태도를 배우는 것입니다. 남들을 맹목적으로 따라하는 노예의 태도에서 벗어나 스스로 생각하는 힘을 키워 참다운 자유인으로 살려 했던 칸트의 태도 말입니다. 청소년들이 학교나 학교 밖에서 나의 완전한 삶의 주인으로 참다운 자유인으로 살아가기 힘든 세상입니다. 그러기에 더욱 자유가 소중하고 스스로가 생각하는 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청소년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고 누군가 물어오면, 어떻게 살아가야 하냐고 누군가 물어오면 저는 이렇게 대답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칸트를 추천합니다. 자, 이렇게 칸트를 추천합니다. 그렇다면 칸트를 추천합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내용이 좋고요. 그 다음에 철학서적 중에서도 굉장히 재미있는 칸트만의 어떤 그런 내용들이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루소에게 영향을 받아서 사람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알게 되고, 그 다음에 자기를 고백하게 되고, 그런 것이 정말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그렇다면 칸트를 추천합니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